자, 오늘은 어떤 분들이 하시면 좋은 스트레칭이냐면 이렇게 앞으로 편안하게 숙이고 싶은데 손끝이 발끝에 닿기도 어려운 사람들, 만약에 손끝이 발끝에 닿았다 하면 무릎이 이렇게 축 구부러져서 스트레칭이 안 되는 분들, 자, 한 발 접고도 <laughs> 이렇게 닿아보기도 어려운 사람들, 자, 이분들한테 엄청 도움되는 스트레칭이에요. 자, 이 사람들의 문제는 뭐냐면 짧은 햄스트링과 오금이 문제인 거예요. 그래서 이 오금과 햄스트링을 단계별로 오늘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늘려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. 자, 준비물은 폼 롤러와 폼 블럭 두 개 다 있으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로 이렇게 발목을 올려놓으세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골반이 이렇게 어긋나지 않게 양쪽 골반을 나란히 해주는 거고, 나는 아무리 양쪽 골반을 나란히 하려고 해도 동작이 어렵다 했을 때는 이렇게 좀 벽에 기대서, 그죠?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해주시는 거고, 자, 나는 괜찮다 했을 때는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시작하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발목을 폼 롤러에 올렸을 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무릎만 폈는데도 이 뒷근육이 쫙 당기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일단은 기다려 주기를 하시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스텝, 어느 정도 괜찮아졌다. 자, 네 자리로 가세요. <laughs> 어느 정도 괜찮아졌다 했을 때는 그 다음에는 이제 롤러를 좀 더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롤링을 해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굴러지면서 무릎 펴기를 연습하시는 거예요. 자, 근육이 짧은 사람들이 가만히 있어서 이렇게 무릎을 펴고 있을 수 있는 이 지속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이랬을 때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은 게 <laughs> 동적 스트레칭이에요. 자, 이렇게, 자, 하지 마시고요. 자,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무릎 펴기. 그러면 폈을 때 막 쫙 당기고 또 무릎을 구부렸을 때는 좀 이완이 되고, 자, 이렇게 수축과 이완이 지금 이 상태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. 자, 3단계로 넘어가서 요 정도도 괜찮아졌다 했을 때 이제 발끝에 손을 대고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더 늘려주기 시작하는 거예요. 자, 한 손으로 무릎을 바닥으로 눌러주고 손끝으로 짚어서 지금도 이렇게 기다리기 했다가 이렇게 굴리면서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면서 근육을 이완시켜 줄 거예요. 자, 요렇게 스트레칭을 하고 났어요. 그러면 갑자기 이걸 하고 난 다음에 쫙 붙고 이렇게 앞으로 손을 뻗을 수 있냐? 아니에요. 여기서 조금 더 강력한 스트레칭이 필요해요. 그랬을 때 이용하시는 게 폼 블럭이에요. 폼 블럭을 발바닥에다 대고 flex 해서 근육이 짧아진 상태를 만들어주고 여기서 배가 허벅지랑 가까이, 얼굴은 최대한 들어주고 고개를 숙여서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폼 블럭을 꽉 잡고서니 배를 붙여서 당겨주세요. 자, 그러면 내가 앞서서 그 단계별로 스트레칭을 했기 때문에 엄청 무리가 되지는 않고 또 무릎을 펼 수 있는 능력도 생겼지만 그러면서도 한 번도 이렇게까지 숙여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당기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햄스트링과 뒷무릎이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. 자, 이런 스트레칭, 강력한 스트레칭까지 도달해야지 여러분들이 혹시 원하시는 좌전굴이나 앞으로 이렇게 숙이는 거, 그리고 기타 다리 찢기를 위한 여러 가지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하체가 준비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양쪽으로 밸런스 맞춰서 하셨을 때, 그쵸? 효과 보실 수 있는 거란 말이죠. 자, 나의 운동 상태에 따라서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로 이렇게 나눠서 단계별로 연습하시면 효과적으로 안 다치고 햄스트링과 뒷무릎을 늘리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